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목요일입니다. 제가 블로그에 쓴 내용 간단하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트위터 일론 머스크가 남긴 글 블로그에 글을 남겨봤습니다. 지금 저출산이 엄청 심각하다고 하는데요. 어, 일론 머스크 어, 트위터 오늘의 한마디. 이천이십이 년 일본 사망자는 아, 내용은 일단 어, twice 어, twice as many people die in Japan last year as we are born. We are born. Population free fall. 어, rest of the world in a trending to follow라고 이렇게 트위터 날라왔고요. 음, 이 링크 아래를 클릭하시면 일론 머스크 트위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보면은 제 블로그에서 음, 오, 오늘은 안녕하세요, 에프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목요일입니다. 일론 머스크 트위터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본도 출생률은 떨어지고 사망자는 두 배인 어, 백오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백오십만 명이 사망했고요. 음, 일론 머스크가 twice as many people die in Japan last year as were born. Population free fall rest of the world is trending, trending to follow. 작년에 일본에서 태어난 사람의 두 배나 많은 사람이 사람들이 사망했습니다. 인구 자유 낙하, 나머지 세계는 따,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Japan bird, birds and Japan birth fall to record, record low as population crisis, crisis deepens. 인구 위기가 심화되면서 일본의 출생률이 최상, 사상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얼마만큼 떨어졌냐면요. 어, 절반, 출생하는 칠십구만 명인데 칠십구만, 한 팔십만 명이 좀 떨어, 팔십만 명 좀 안 되는데 사망자가 백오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작년 이십, 이천이십이 년에요. 이천이십이 년 일본의 전체 사망자는 인구 고령화와 어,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심각한 영향으로 전년 대비 거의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일본에 거주하는 외국인, 외국인과 해외에 거주하는 일본인을 포함하여, 포함하여 백오십팔만 이천삼십삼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예비 자료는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코비드 십구 대유행으로 사망자 수에 기여하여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 사망자 칠만 이천백사십이 명으로 주민 천칠백오십 명 중 한 명꼴입니다. 일본의 코로나십구 사망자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 일 삼만 명을 넘었습니다. 여기까지 일본 이천이십이 년 사망자는 천오백팔십, 음, 일본 이천이십이 년 사망자는 백오십팔만 명이고, 어, 이천이십이 년 일본에서 태어난 아기의 수는, 어, 천팔백구십구 년 일본 후생성이 데이터를 수집한 이후 체험으로 팔십만 명 아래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어, 출생자는 칠십구만 구천칠백이십팔 명이고 전년 대비 오 점 일 퍼센트, 약 사만 삼천백육, 사만 삼천백육십구 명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뉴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